네, 안녕하십니까. 성형 알려주는 남자 오체안 성형외과의 이용석 원장입니다. 제가 양성종양, 모반, 상처 이런 치료들을 많이 하는데요. 환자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있는데 바로 흉터 레이저는 효과가 있습니까? 흉터 레이저는 꼭 받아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흉터 수술과 흉터 레이저에 대해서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흉터 종류도 다양하고 레이저 종류도 아주 다양하고 환자분의 살성도 아주 다양합니다. 그리고 치료를 어떻게 하느냐도 매우 다양한데 이 모든 환자들에게 흉터 레이저가 다 효과가 있나 하면 무조건 좋아지나요? 궁금하시죠? 네, 손쉽게 설명을 드리면 시험을 앞둔 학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수술한 사람, 제가 만약 양성종양이나 열상 상처를 봉합을 해드렸으면 제가 이제 학교 선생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시험 과목이 바로 우리의 상처입니다. 아주 쉬운 상처는 학교 공부만 통해도 어느 정도 공부를 하는 학생이라면 100점을 맞을 수가 있겠죠. 그냥 긁힌 상처, 아주 얕은 상처, 칼에 조금 베인 상처, 이런 것들이 쉬운 문제이고, 이런 상처가 있을 때는 학교 선생님이 제가 대충 가르쳐줘도 아니면 학생들이 공부를 좀 못하는 학생이더라도 1 더하기 1, 2 더하기 2 이런 쉬운 문제들은 금방 풀어내고 100점을 맞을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굳이 흉터 레이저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서 흉터 레이저는 바로 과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험 문제가 아주 어려워졌어요. 상처가 많이 어려운, 안 좋은 상처다. 학생이 아주 똑똑해. 그리고 제가 잘 가르쳐줬어요. 그러면 제가 치료를 하고 학생들이 집에 가서 예습, 복습 이런 건 집에서 흉터 연고 바르고 스테라이 스트립 등 집에서 할 수 있는 흉터 관리를 말합니다. 문제가 조금 어려워져도 선생님이 잘 가르쳐주고 학생이 집에서 예습, 복습 잘하면서 살성이 좋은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라면 시험 결과, 상처의 결과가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공부를 잘하는데 그래도 좀 더 안전하게 좀 더 공부를 더 도움을 받고 싶어요 라고 할 때 우리 시험 더 잘 보고 싶으면 아까 말씀드린 뭐하죠? 과외를 하시면 됩니다. 흉터 레이저 받으시면 되고요. 흉터 레이저 몇 번 해야 돼요? 과외 3번 받으면 95점, 5번 받으면 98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흉터 레이저를 받을수록, 과외를 받을수록 성적이 조금씩 올라가는 거고요. 예를 들어 70점에서 78점 맞는 건 아주 쉽지만 96점에서 98점 맞는 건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 안 좋은 상처를 초반에 좋게 하는 거는 흉터 레이저를 했을 때 눈에 띄는 변화를 줄 수 있지만 마지막에서 조금 조금 더 좋게 만드는 그런 흉터 레이저 과외 수업은 좀 여러 번 해야 될 수 있고 타이밍도 맞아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처음부터 문제가 어렵게 나오는 상처가 아주 안 좋은 짓이겨진 상처라든지 넓은 부위를 당겨서 꼬맨다든지 심하게 파인 상처라든지 이런 상처가 나면 애초에 선생님한테 공부 수업 잘 듣고 예습 복습 잘 하면서 과외를 여러 번 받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성적을 계속 올릴 생각을 하셔야 되고, 내가 만약에 정말 쉬운 문제가 나왔다, 그냥 조금 긁히거나 심하지 않은 상처다 이러면 예습 복습만으로 충분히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조금 불안하고 조금 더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흉터 레이저를 5번 정도 기본적으로 받으시면 그래도 좀 마음의 안심을 얻으면서 좀 더 적은 그런 흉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한번 생긴 흉터는 안고 가야 되면서 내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 있는데요. 첫 수술, 첫 치료를 잘 받으시고 그리고 상처 관리를 할 수 있는 흉터 레이저를 잘 받으시면 흉터 자체를 사라지게 하면서 내 마음의 상처도 잘 사라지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흉터 레이저가 어떤 건지, 어떤 상처에는 어떤 레이저가 필요한지 이런 내용보다는 흉터 레이저가 왜 필요한지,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흉터 레이저를 하는 타이밍은 보통 상처가 나거나 수술을 하고 나서 2주에서 4주 사이에 빨리 시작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흉터가 회복이 이상한 상처로 변하지 않도록 빨리 성숙한 흉터로 만들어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빨리 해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어떤 상처에 어떤 흉터를 해야 되는지, 저는 이제 흉터 레이저를 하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는 흉터 레이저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선생님을 모셔서 그런 상처와 흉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체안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